제가 아까 숨겨놨던 그런 운동 방법인데 <laughs> 이거 제가 아직 한 번도 말씀을 안 드려요.
약간 좀 아까워하시는 것 같긴 한데요. <laughs> 약간
자꾸 이게 관절을 움직이는 운동은 좋은 운동이 아니에요.
우리는 닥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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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렌즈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닥터 프렌즈입니다.
예.
네, 오늘은 저희가 또 헬프님들을 위해서 소중한 게스트를 모시고 오늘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간단하게 저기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나누리병원 척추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재현입니다.
아, 이런 근골격계는 저희가 처음 다뤄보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처음이에요.
예.
굉장히 어깨가 무거운데요. <laughs> 예.
<laughs> 시작입니다,
예. 예.
네.
시작.
그 전에 뭐 내과, 안과, 뭐 다양한 과
네.
네.
나와주셨는데 저희 또 젊은 헬프님들이 또 약간 근골격계 질환도 좀
맞아요.
네.
다뤄달라고 한번 하셔서 귀한 시간을 이렇게 내주셔서 좀 모시게 되었습니다.
제가 실제로 목을 굉장히 아파해요. 아침에 출근하고 이제 좀 집중을 해가지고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은 이게 언제 멈추냐면은 목이 아파서 멈추게 돼요. 근데 이게 우리가 시간을 내가지고 병원을 찾아가기는 또 쉽지가 않잖아요. 또 쉬면 괜찮아지고 하니까 병원을 찾아가지 않고 일하면 아프지만 이렇게 좀 쉴 때는 괜찮은 사람들이 이 목 관리를 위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나 생활 습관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저 매일 이렇게 막 땡겨보고 막 주무르고 하거든요. <laughs> 네, 좀 네, 맞아요.
고충 저도 이해를 합니다. 사실 왜냐면 저도 외과 의사잖아요.
예.
외과 의사가 수술을 하다 보면 사실 목이 굉장히 아파가지고 되게
예.
네네네.
아.
고생을 많이 하고, 제 경험에서 내 몸을 가지고 치료했던 이런
너무 좋습니다.
아.
경험들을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
네.
예.
네.
굉장히 유익하고 또 재밌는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예.
아, 예.
목이라는 구조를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, 인류가 뭐 네 발로 걸어다닐 땐 괜찮았었는데 일어나면서부터 일단 문제가 이제 됐다고 말씀을 하시잖아요.
네.
사실 요즘에 강아지를 많이 안 치잖아요.
예.
안 치면서 그 디스크가 문제가 돼가지고 네, 그래가지고 특히 강아지들은 이 디스크가 생기면 바로 그냥 하반신 마비가 잘 와요.
네네. 강아지 디스크가 생겨요, 이제.
그래서 왜 가끔씩 보면 그 바퀴 다
예.
네.
끌고 그런 그 불쌍한 강아지들 있잖아요. 그렇게 보면 이런 직립이 굉장히 그 디스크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고 하는데, 목 역시 마찬가지예요. 뭐 일자목이다, 거북목이다 이런
네.
네.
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거의 99% 전부 다 일자목이에요.
맞아요.
그런데 이게 과연 질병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사실 좀 얘는 경추를 보면 이제 C자형이거든요.
이 정도까지는, 네.
예, 예.
C자형이 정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, 그런 C자형 경추의 전형적인 형태는 우리가 사족보행을 하는 그런 동물들, 그러니까 뭐 표범이나 뭐 사자 같은 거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개를 들고 있잖아요. 즉 엎드린 상태에서 고개를 들어야 이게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C자형이거든요.
그걸 계속 유지해.
네, 그렇죠. 예.
그러네요. 근데 우리가 네 발로 다닐 수는 없잖아요.
예, 그렇죠.
<laughs>
그렇게 보면은 우리가 현대인으로 살아가는 한 C자형을 유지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.
그쵸? 네.
일단 가장 큰 문제는 목을 이제 지탱을 하는 그 근육이 굉장히 약하다는 데 있습니다. 머리 무게를 얘기해보면 보통 한 4.5에서 5kg 정도 얘기를 하는데, 사실 저는 <laughs> 머리가 좀 더 크니까
이거 웃어도 되냐? 어금니 꽉 깨물어.
이렇게 좀 이게 얼굴이 좀 커가지고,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듯이 사실은 이 목 근육의 강화만 가지고도 목 질병의 상당 부분은 사실 치료가 가능하다.
0.5kg 정도. <laughs>
예.
궁금한 게 이제 헬스장 같은 데 가서 트레이너분들이랑 이제 운동을 하면 등 운동, 뭐 팔 운동, 하체 운동은 해도 목 운동은 예.
그래서 우리가 뭐 인터넷 검색 같은 거 해보면 뭐 이렇게 뭐 지탱하는 운동도 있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, 제가 한 가지는 꼭 말씀 안 드리던 제만의 그런 비밀 운동이 있거든요.
예. 예.
예.
그걸 오늘 공개.
저희 구독자님들한테 네, 70만 명이 알게 되면 이제 더 이상 비밀이 아니게 되긴 하는데요.
오늘 닥터 프렌즈에서 그걸 하나 꼭 공개를 할 거예요. <laughs>
한번 네네네 네네.
예, 그래서 진짜 오늘 정말 처음 공개하는 건데, 일단 제가 운동에 대해서 몇 가지 간단한 개념을 말씀드리면, 크게 보면 두 가지가 운동이 있는데, 윗몸을 일으키게 하는 거 있잖아요.
예. 예. 네.
몸을 일으키는 운동을 막 반복한다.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등장성 운동이에요. 쉽게 말하면 근육의 긴장은 유지가 되는데 움직임은 있어요. 반대로 우리가 누워가지고 다리를 들고 있잖아요. 그럼 똑같이 복근 운동이지만 이거는 길이의 차이가 없다. 그 근육의 움직이면 차이가 없는 거죠. 한 근육의 그 길이를 유지하면서 힘만 주고 있는 거. 이걸 등척성 운동이라고 해요.
그러니까 이게 벌 쓰고 있는 거는 보통 등척성이네요.
아, 그렇죠. 맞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손 들고 있는 거. 그러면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척추에 좋은 운동 방법은 등척성 운동이다. 이제 허리를 잠깐 예를 들면, 우리 허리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왜 헬스클럽 같은 데 가면 엎드려가지고 등을 막 들어 올리는 운동도 있고 하잖아요.
예. 네네.
사실 척추의 입장으로 본다면 자꾸 이게 관절을 움직이는 운동은 좋은 운동이 아니에요. 이게 또 한 가지 간과되고 있는 그 부분은 뭐냐면, 우리가 목을 움직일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구조는 어깨입니다. 그러니까 어깨가 앞으로 빠지면서 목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일자목이나 거북목을 교정하려면은 처음 일단 이 어깨를 사실 바로 잡아야 돼요. 어깨 운동 중에 뒤쪽에 견갑골을 붙이는 운동이 있죠. 견갑골을 붙이는 운동을 하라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 붙이라고 하시는데 그러지 마시고, 야, 아니 그거 아닙니다. 잠시만 붙여주고 <laughs> 팔은 쓰지 마시고 팔을 허벅지에 딱 붙여놓으시고 견갑골 아래쪽 있죠?
아, 네. 네네.
예, 여기만 모으시는 겁니다. 그러면 가슴뼈가 벌어진 느낌 드시죠?
아, 것 같아요.
견갑골을 밑으로 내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한 5초, 10초 버티고 또 풀어주고 쭉 천천히, 너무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<laughs> 예, 쭉 당겨서 한 5초, 10초 버티시고 밀어주시고, 그러면 긴장됐던 목이 많이 풀어집니다.
아, 알 것 같아요. 아, 알겠습니다. 빨리 하는. 네. 아, 네.
갑자기 뭐 목에 담이 걸렸을 때 이 운동 몇 번 해주시면 담 걸린 것도 많이 풀어줄 수 있어요.
아, 그럴 때 사실 이런 걸 해주는 게
두 번째는 제가 아까 숨겨놨던 그런 운동 방법인데, 아, 예, 이거 제가 아직 한 번도 말씀 안 드렸.
약간 좀 아까워하시는 것 같긴 한데요. <laughs> 약간 좀 스페셜하구만 이거.
제일 중요한 거는 몸을 딱 벽에 밀착을 먼저 하는 거거든요.
네.
머리도 붙이시고, 또 중요한 건 견갑골 두 개를 딱 붙이셔야 되고요. 발 뒤꿈치를 붙여보십시오. 이 상태에서 발을 한 발자국 정도, 예, 그리고 어깨를 살짝 떼보세요. 예. 지금 이 목 뒤에 굉장히 긴장이 좀 느껴지시죠?
맞아요.
이 상태에서 한 5초, 10초 버티시고, 그 다음에 약간 목을 좀 돌려볼까요? 이렇게 이 상태에서 또 한 10초 정도 버티시고, 또 반대로 이렇게 돌려서. 예. 이 운동은 어깨 근육을 긴장을 풀어줌과 동시에 아까 왜 등척성이라고 그랬죠? 근육을 긴장시킨 상태에서 계속 유지를 하는 거거든요. 근육의 강도를 높일 수 있는, 즉 근육을 강하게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. 조금 적응이 되시면 누워서도 할 수 있습니다.
헬멧 쓰고 하면 더 안 아프겠네요.
아, 그거 좋은 방법인데요.
<laughs> 제 헬멧이 있거든요.
아니, 그러면 수건을 받치시는 건 방법이 되고요.
<laughs> 아, 네네. 네네.
그리고 운전할 때 굉장히 목이 결릴 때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
운전석이 뒤에 보면 헤드레스트라고 있어요.
네네.
그 뒤를 받치면서 목을 이렇게 들어주는 운동을 하시면 굉장히 목이 편해지시면서 운전 때문에 오는 이 목의 스트레스를 굉장히 줄일 수가 있죠.
아, 좀 이렇게 좀.
또 한 가지는 구부린 상태에서 아무리 목을 움직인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이 목 운동이 제대로 안 되고 잘못하면 목을 다칠 수가 있어요.
네네.
근육이 제일 싫어하는 건 뭐냐면 근육을 늘어놓은 상태에서 계속 놔두는 거. 그 우리 시골에 가면 어르신들 중에서 허리가 굽으신 분들이 계시잖아요.
네.
그런 분들을 우리 엑스레이 찍어보면 척추뼈가 굽은 게 아니고 근육이 늘어나가지고 근육이 힘이 없으니까 허리가 쭉 떨어지는 거죠. 근데 그분들을 허리 피세요 하면 쫙 피셔요.
아.
그런데 한 1분 지나면 다시 허리가 툭 구부러집니다. 근육을 좀 당겨서 유지하는 것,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.
오늘 이렇게 두 가지 운동법에 대해서 이야기 주셨는데요. 일단 저부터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후기를 또 여러분들 나중에 공유해보고 싶습니다. 진짜 아프거든요. 제가 알기로 오준 선생님도 이 목 뒤쪽 근육이 많이 늘어나 있는 것 같아요.
거북목이 심하고 항상 어깨가 이렇게 좀 돼 있어서 저도 좀 해보고. 근데 이게 뭐 하루 이틀 한다고 좋아지는 건 아니죠.
예, 그렇습니다.
예.
이게 보통 뭐 10년, 20년 정도 이렇게 늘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에 다시 다 돌아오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이거 자각을 하고 계속 노력을 하는 것만이 이 목 통증에서 해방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.
너무 진짜 안 아파지고 싶어요.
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십시오. 운동하시면 반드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.
아, 또 이렇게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다음에 또 이렇게 원장님이랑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